도와줘! 너의 힘이 필요해! 반마귀! 아!
환상의 주인 반마귀!
넌 도대체 정체가 뭐야? 왜 날 노리는 거지?
소중한 사람 이수광. 하리는 안 돼. 소중한 사람 없애주구나.
네가 그 제주도 귀신 강림이를 어떻게 한 거야?
드디어 잡았다게.
도와줘, 신비야!
으이, 아, 뭐야 또 갑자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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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하리 고스트볼인데. 어, 어, 이 냄새는.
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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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리 여기 있냐?
아니, 누나 심부름 갔는데?
아이, 큰일 났네.
왜?
하리가 날 소환해서 가봤더니 아무도 없고 이것만 땅에 떨어져 있었어. 무슨 일이 생긴 거야?
뭐? 그럼 빨리 누나를 찾아야지!
어,
하린 지금 어딨어?
모르겠어. 안 그래도 지금 찾으러 가던 중이야.
그럼 설마...
넌 뭔가 알고 있는 거지? 하리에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?
하리가 위험해. 아무래도 그슨새가 데려간 것 같아.
뭐? 역시 그 냄새는... 안 되겠어. 요술을 써야겠다. 아! 나와라, 추적의 거울! 예! 깨깨깨깨!
근데 그슨새가 뭐야?
비 오는 날 혼자 걷는 사람을 납치해가는 제주도의 악귀야.
하필 왜 우리 누나를...
저기 보인다!
저기 누나야! 누나!
어, 형? 우리도 따라가보자.
구하리, 제발 무사해야 돼.